지금 기계 인형 카니발이 나왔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입장을 하는 거예요. 매핑 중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리그 컨텐츠를 보통 진행하는 것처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클럽 매니저가 나오면서 지도를 하게 돼요. 여기는 땅덩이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은 이렇게 길 밝혀놓고 하는 게 좋아요. 자, 땅덩이가 엄청 좁죠. 네, 행복 게이지 가득 채우는 악몽 같은 그런 거죠. 여기에서 이제 스타트를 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톱니바퀴가 계속 열려요. 이거 한쪽을 클리어하면 다른 쪽이 열리고 막 그런 식의 구조거든요. 자, 저기 하나 남아있죠? 끄터리에. 이걸 이렇게 열고 하면은 또 새로운 톱니가 열려요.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측에 게이지가 계속 쌓여요. 시간초 지금 3분 남아있는 거 보이죠? 그 시간 동안 계속 열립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은 이 맵을 밝혀놓고 하라는 이유가 이거예요. 길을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자, 저거는 못 잡는 놈이거든요. 저 무적 몬스터. 자, 지금 등급이 S로 나왔죠. 이거는 그만큼 톱니를 많이 깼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이것도 계산해두면 돼요. 이 톱니 하나에서는 두 번의 웨이브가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두 번 클리어하고 다른 곳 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뭉쳐있을 때는 두 개 다 여는 게 좋아요. 나오는데 시간도 걸리니까. 자, 지금 1분 50초 나왔죠. 시간이 꽤나 넉넉합니다. 근데 보상은 점점 쌓이고 있어요. 자, 지금 38초 남았어요. 38초까지 저 우측 시간 밑에 있는 것이 톱니를 깬 개수예요. 엄청 많죠? 나중에 보상이 예술일 겁니다. 자, 요거까지 할 수 있나? 아, 못하겠다. 자, 태워 끌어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깁니다. 이게 바로 이번 시즌 컨텐츠 중에 매핑에 들어갔을 때 입구가 열리는 그거예요. 여기서는 좀 별 3개짜리도 잘 나오다 보니까 노려볼만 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것도 좋은 거 주고 캐릭이 느리면 잘 못합니다. 그래서 에리카한텐 되게 좋은 곳이죠. 자, 이렇게 해서 기계인형 카니발 떠나면 원래 있던 맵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카니발이에요.